이게 생각보다 편해.
네, 이거 완전 편해요.
생각보다.
Thermo 하이킹 팬츠.
Thermo?
Thermo 아니에요? 이거 thermo예요.
Winter 벤틸 아니야?
이건 예전 거 thermo.
어, 예전 thermo.
아,
같은 원단.
뭔가 더 고급.
Double warm, double warm.
Warm double이거든요.
Warm double.
훨씬 비싸죠 원단이.
이제 없어. 블랙 품절됐어.
인슐 팬츠도 재고 거의 없던데?
어.
검은색 S 하나 있던데요? 내가 며, 며칠 전에 확인했는데 그 하나밖에 하나 이상 안 되던데?
어, 어, 어떻게 온라인 재고 어떻게 봤어? 아. 아 진짜?
이렇게 해봤지 플러스 플러스 그렇게 해서 재고 파악하는 거 아니야 다들?
나는 그렇게까지 막 쇼핑을 열심히 하진 않아.
그래? 제가 요즘 등이 넓어졌거든요.
아,
보통 어깨가 넓어졌다는 않아?
등판이 넓어졌어.
등판 넓어졌는데 마음은 좁아졌다는 얘기할 건데. 옹졸해져서.
맞아.
모험가의 물건 바라클라바.
원이 모험가 보고 가루이시 산 거 아니야?
형을 따라하진 않아요.
원형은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근육의 떨림.
초콜릿이랑 사탕 안 깨 안 꺼내 먹어요.
파워그리드 하프집은 신축성이 좋아 격렬한 활동에 어울립니다.
내가 아는 형은 간식 꺼내는 거 그거 십 대 삼에 자주색 그거잖아요. 맨날 그거잖아.
그 십 년 된 파우치. <laughs> 저 나왔다 나왔다.
그래서
저거 근데 꼭 안 먹는 거 계속 있어.
아 알아요 알아요.
이 년째 있을 거야. 에피 초콜릿 저거 계속 있어.
이거 원래 전에 쓰던 걸 잃어버렸어.
아 이대 파우치.
초콜릿 드실 분. 떨어져. 언제 샀어? 솔직히 얘기해. 몇 달 안 됐어.
요번에 산 건 아니잖아.
몇 달 안 됐어.
차에 있나봐.
위에 잠바?
어떡하냐?
아니 아까 핸드폰 안 챙겼다고 했을 때 뭐 했어 옆에서?
나, 나 이게 핸드폰인 줄 알았어.
아, 조감독님 당신은 <laughs> 조감독에서 이제 <laughs> 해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걔 티오 났다. 내가 들어갈 때 티오 내 거? 내 자리?
아니 출연하는 거 더 좋아하시잖아요.
아, 저 촬영 전문입니다.
윤희 씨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여보 진짜 부럽다. 나도 강아지랑 산책하고 싶다 집에서. <laughs> 진짜 부럽다.
보험가 아저씨 왜 또 fast packing 중이신가요?
산 오랜만이라 더 신난 것 같아.
지금 백패킹은 한, 한 삼 개월 만에 오는 거 아니야?
저요? 아니에요. 저 일월 초에도 했어요.
모험가. 모험가랑 대화하는데 끼어들면 안 돼.
아 그래. 모험가. 대근이 모험가 해. 삼 대 모험가.
아니요. 케일, 케일 엠, ambassador로 해가지고 나오고.
Ambassador. 파리 발음인가?
어.
아 프랑스식으로 발음한 거야.
에 프랑스식으로?
자꾸 영어랑 불어랑 섞이네.
파리물 먹고 오셨다고 너무 티내신다.
에비앙 드셨나요?
아, 에비앙 미끄러워서 못 먹겠더라고요.
아, 미끌미끌거려요?
이미 끝났다. 이미 놓쳤어.
엄청 빨리 가셨어요.
오버했어 지금. 나의 페이스 유지해야겠다 이제. 진짜. 아, 뭐, 와이프, 와이프 없으니까 군뱅이가 없어.
어학원은 도쿄가 낫지 않냐?
도쿄에는 자연이 없거든. 나는 자연이 있는 시골로 가고 싶어.
말이 이렇다.
삿포로에 어학원이 한 다섯 개 정도 있는데 두 군데가 좋더라고.
아,
요번에 가서 보고 왔어요 직접. 그래가지고 학생 비자 나와야 돼요.
집은 언제 얻으세요?
학생 비자 나오고 나면 윤희가 워킹 홀리데이 합격하면은 한 오십만 원 내면은 방 두 개 거실 하나 있더라고요.
월세?
네.
어, 그러면 놀러 갈 수 있겠네.
어, 오세요. 하루에 사만 원.
나쁘지 않네.
에어비앤비.
K 티셔츠 하나 갖고 오면 공짜. 집값이 싸요. 도쿄 대비 한 사십 퍼센트 싸다고 하더라고요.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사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올 거예요.
네, 뭐 내리면은.
십육 킬로미터
아, 멋있다. 진짜 멋있다.
네, 멋있어요. 아니, 자기들이 너무 멋있어요.
감사합니다. 제
지금 서로 약간 본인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지금 몸과 멋있게 여기서 먹을까요?
돌아와서 먹을까? 저기 좁잖아, 근데.
여기가 나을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서 밥 먹어요?
어때요? 제 곱창 모자.
이거 테이블 테이블.
멋있네요.
멋있어.
아, 더워, 모자가 너무 더워갖고.
보색.
네, 수고하세요.
모자? 아니, 그것도 더, 더우면 메쉬 모자가 더우면 어떡해요?
아니, 땀이 땀이 계속 뚝뚝 떨어져가지고 이발 한 건데 파리 가기 전에.
이발을 하시는 건 어떨까요? 아, 그래요?
네.
뭐, 뭐 뿌리고 가신 거예요?
파리 스타일로.
아,
그거 그거 쓴 게 괜찮은 것 같아.
뭐요?
저 그거 두건.
그건 아니고 버프.
유인 씨, 유인 씨 감사합니다. <laughs> 성기 씨가 힘들게 들고 왔네.
여덟 개가 이거 얼마 무거운지 알아요?
그니까.
잠바 하나 무게야. 잠바 하나 무게.
점심은 간단하게 드시네요.
네. 십이 그램 프로틴.
어.
세 가지 견과.
간단하시네요. 점심 뭔가요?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
어, 다들 건강을 많이 생각하네.
네.
졸리면 쉬어가자.
달리기 하면은 근손실이 옵니다.
졸리면 쉬어가자.
우원 씨 점심 뭔가요?
롤 케이크 조각입니다.
이게 단가요?
어, 점심, 점심은 뭐 아침 먹을 거 생각해서.
어, 간단하게 드시네요, 다들. 예, 제 점심은 삼각김밥하고 피넛 버터 쿠키하고 사이다.
드릴레이 아,
그리고 수분 파우치, 간식 파우치.
많이 드시네요.
네, 점심은 든든하게.
음. 점심 뭐 드시나요?
빵. 빵 있잖아, 빵. 우리 빵.
응, 빵 먹어.
무슨 빵이신가요?
내일 아침이야.
이거 제가 별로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요. 배고파서 먹을 거예요.
하나 더 살라고.
성기 씨 고급지다. 프랑스 같다. 샤모니 같다.
대전 관저동 근본 빵집. 여기서 살려면 십오 분 기다려야 돼. 베이크오프. 베이크오프.
고드름. 잠시만요.
어. 왠지 깨끗할 것 같아.
네.
지금 음악이 필요해. 음악. 음악이 필요해.
아 부럽다 부럽다.
형원아, 경호 좀 출연 좀 시켜줘.
아, 아,
아, 나 집 앞에서 달리기 하고.
아, 달리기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Hi.
어, 약간 지금 인스타 라이브 느낌이다. 수정누나 안녕하세요.
들어오셨네요.
아 인스타 라이브 아니. 아 이번에 못 가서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아, 괜찮습니다.
부럽다.
커피집?
아, 이런 식으로라도 고수정티비 나와야지.
기다리는 구독자들을 위해.
이런 연병.
아 그럼요 아시죠? 다들 안전산행 하시고요.
네. 달리기 재밌게 하세요.
변했어. 원래 안 그랬어 너.
나 한번 잠깐.
왜 칭찬해달라고 지금 쳐다보잖아.
아니야 근데 재근이 잘해줘요. 근데 요즘에 조금 예전과 같지 않아요.
벌써 그러면 어떡하냐.
현일이 형은 어땠어요? 처음 처음엔 어땠어요?
아니 똑같지.
아, 지금이랑?
현정이가 그랬는데 현일 오빠는 처음보다 지금이 더 괜찮다 그랬어.
처음엔 진짜 막, 망나니?
반대네.
그러면 안 돼, 근데. 계속 시크하다가 결혼하면서 잘해줘야 돼.
한번.
거짓말하지 현정 씨가 똑같다 그랬어 의제.
아니, 똑같으면은 기본. 잘해주면 더 좋고.
나도 똑같아.
그래 변하 변하지 좀 마, 변하지 좀.
한 십 년째부터 이제 좀 내가 좀 친절해졌지.
알겠지?
지금 한 십.
여성 호르몬 나오면서 친절해졌구나.
아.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이제 약간
섬세해지는 시기. 강아지나 부모님 얘기만 나오면 눈물 나요.
나 그 뭐지? 그 아마겟돈?
아마겟돈, 아마겟돈.
아, 나 얼마 전 그거 진짜 슬퍼 진짜. 아마겟돈 보다가 내가 눈물을
예요?
조승우랑
이루어지지 못한 그런 거.
조승우랑 손예진.
그거 그거 보고 신과 함께 보고
신과 함께?
그거 다 울지 않아요?
나 안 울었는데.
저는 영화 보고 한 번도 울어본
저, 저, 저는
아 진짜? 참은 게 아니라 그냥 눈물이 안 나?
아 살짝 글썽인 적은 있는데 눈물이 날 정도로.
아.
그리고 저는 옆에서 누가 울면 웃겨가지고 감정이 다 깨져버려요. 재근이 우는 거 봤을 때도 진짜 웃겨가지고.
언제 언제 울었지?
재근이 우는 건 좀 웃기지.
제주.
아.
달리기?
달리기.
그렇고 너무 웃겨가지고.
완주하고
다음 날.
아 고수정tv 보셨구나.
다음 날
혼자 갑자기 생각나서.
에스이에스 노래 중에 달리기라고 있거든요.
어, 그 가사 죽이죠 진짜.
그거 듣고 울었어요.
허니 패밀리 중에서 거의 제일 유명한 노래인데 가사가 진짜 하, 아버지를 이해할 수 있어.
네.
싸이 아버지.
아, 그런 거랑 비교 안 돼.
아, 아버지.
이천, 이천이 년도 감성이었어요.
아.
허니 패밀리 남자 이야기 꼭 들어주세요.
나도 좋아했는데 그 노래.
뭐지? 한번 들어봐야겠다.
진짜 좋아요. 가사가.
여기 래퍼 또 언더 언더 또 좋아하는 거.
어, 어, 그 형.
그거 뭐지?
빈지노 노래만 들어.
빈지노 노래만 들어.
아이디 이메일 주소인가? 그거 아이디가 뭔지 알아요?
재즈 팩트?
아니야.
니미 엠씨.
니미 motherfucker?
아, 그거 바꿔야 되는데.
니미 엠씨.
그 중학교 때 만들어 놓은 건데.
아,
K 업무 메일 보면 니미 엠씨.
아, 근데 저도 그거예요. Trash예요, trash. Trash하고 진짜.
니미를 이길 수 없다.
아, 힘들다.
여기가 정상이 아닙니다. 더 가야 됩니다.
원래 있어요?
여기가 정상이 아니라 좀 더 가야 됩니다.
홍기 씨 괜찮으시죠?
괜찮아요. 먼저 가시죠. 뒤로 가겠습니다.
내리막 아닌가?
동료가 없어서 정신적인
윤희 씨 잘 가던데?
윤희 씨는 버리고 가자.
아, 너무 빨리 했네.
가방을 벗어야죠. 아이.
아, 손 시려! 대박 손 시려!
발도 해야 천사 돼.
또 왜 해? 가고 싶대잖아.
천사가 되고 싶나 보지. 천사와 악마.
어, 그 쿠키 같다, 쿠키.
쿠키랑 쿠키?
내가 만든
어.
그러네.
신발이 아마 많이 낮아서 그럴 거예요. 또.
저번에는 괜찮았잖아.
어, 저번에는 아니고.
저번에는 약간 가짜로 갔나 보네. 산, 산.
저번에 마산복 뭐, 허벅지까지 왔어요.
아니요. 뭐까지 왔어요?
잠깐 잠깐 삼십 초?
아니요,
아니요. 진짜예요.
재근이 두 명이다, 두 명.
다래 고마워.
분신술.
같이 갔잖아.
응. 내 펜은 다래밖에 없구만.
아이고. <laughs> 난리 났다. 미쳤다, 미쳤어.
뭐 택이 바뀔지는 모르겠어.
음, 박아야죠.
일 일차 끝인가요?
인도, 인도에서 쳐도 되고 아니면 여긴데.
택 바뀌시나요?
일단 해봐야죠. 눈이 얼어서 어느 정도 고정은 될 것 같습니다.
색 바뀌시나요?
네.
응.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트 하나 장만하셨죠?
현정이 겁니다. 제 거 아니고요.
현정 씨 거 테스트용으로 가지고 나오셨죠?
빌려왔어요.
니모는 처음 써보시나요?
네, 니모 처음입니다.
이거 새로 나온 거 빵빵하네요.
인슐
올 시즌 아니에요? 올 시즌?
맞아.
올 시즌
올 시즌도 오 점 삼인가 그러던데?
오 팔 점 오.
텐서 알파인은 팔 점 오?
팔 점 몇이에요?
사 점 몇 아니야? 아, 그래?
아, 텐, 아, 텐서 알파인.
아, 익스트림, 익스트림. 아무튼 비싼 거가 팔 점 몇이에요.
내 거는 사 점 몇이었어.
어, 우리 사 점 일.
어.
그거 텐서 알파인.
아, 이게 더 좋은 거야?
어, 이게 더 좋은데 가벼워.
새로 나온 텐트 더죠. 가볍고.
어.
그래?
써보시고 후기 부탁드립니다.
근데 뭐 또 살 거예요, 누나?
뭐
아니, 그냥.
응.
병훈이 텐트 약간 무당집 같아, 지금.
좌병훈 우선기를 둔, 둔 소감을.
오늘 과연 어떨 것인가. 제가 실험해보겠습니다. 물 떠오시나요?
네, 물 길러 오고 있습니다, 여기. 칼칼 나와요, 엄청.
완전 좋아.
뭐 왜 집백으로 이거
아, 멘탈 나갔나 봐.
<laughs> 집색 활용 예.
보티, 보티 파우치 가능.
단점, 파우치에서 발냄새 날 수 있어요.
다음에 쓸 때 버려야 된다.
어차피 파우치 장사, 장사꾼이니까.
파우치 너무 많아?
참고.
아,
꺼도 될 것 같은데?
어, 감사합니다.
특별히 더 신경 써서 만들었어.
<laughs> 감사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와, 저기 네, 네 번 나오면 받는 건가?
응, 네 번째.
네 번이요? 어, 패치는요?
하나, 둘,
솔직히 저 안에 들어있어요.
아, 있어요?
패치랑 같이.
하나, 둘.
오.
저게, 저거 받아야 원래 정회원이에요.
아, 진짜요?
지금 준회원이에요.
아, <laughs> 한 번 남았다 진짜.
어.
성윤이 씨 두 번 남았어. 두 번.
어, 그러네. 여기 들어있네.
<laughs>
어, 그거.
밝아?
그거 유독 비율이 딱 좋게 만들어져가지고.
상윤 씨 만들었네?
아유,
의재가 직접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어,
제가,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진짜요? 와.
재봉질 해가지고.
제가 다 하죠. 저런 거 안 시키죠.
핸드메이드네.
선 넘지 않죠.
그만 찍자, 이제.
다리가 마음에 안 들어 할.
원래 의재가 찍어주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요.
재근이가 찍어서 보내주죠.
둘이 잘하네.
둘이 사이 좋아지라고.
축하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와. 찍으면서 오시네요.
네, 안녕히 주무시고요.
네, 안녕히 주무세요.
잘 주무셨나요?
빵이 얼었어 지금.
빵?
빵이 얼어서 얼음이랑 같이 먹고 있어요.
아, 네. 아, 목이 안 마르시겠네요?
제 모자를 보십시오.
그죠, 멋있네요.
어제 땀에 젖은 거 그냥 벗어놨더니 이렇게 됐습니다.
찐빵 됐네.
어, 신발 이제 신으시나요?
발로 녹였어.
신발 얼었어?
근데 항상 얼어요 이거.
아.
지금 지퍼가 안, 안 잠기는 거야.
신발 사셔야 되나요?
네. 무조건.
어떤 거 사시나요? 다음 거.
비슷한 타입으로 살라고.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아.
비슷한 타입? 지퍼에 위에 조임 있는.
살 때 같이 공유 부탁합니다. 경훈 씨, 중탈 위기를 극복하셨는데 지금 좀 괜찮으셨나요?
에? 조금만 마음 고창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원 씨, 컨디션 괜찮으시죠?
네, 괜찮습니다. 아직까지.
홍기 씨 괜찮으시죠?
괜찮아 지금. 워밍 워밍업 중.
아까 정훈이 중탈을 따라가려고 하셨잖아요.
그 비밀인데.
<laughs> 네.
따라가고 싶었는데 따라 가겠다 말하는 순간 뭔가 매장될 것 같아가지고 눈치 보여서.
네. <laughs> 매장은 아니고 다음번에 지갑, 지갑 못 받으실 수도 있어가지고.
절대 그럴 수 없죠. 산 타러 왔으면 산을 타야지. 누가 임도로 타?
이사님 영 점 오인 거 알죠?
에?
영 점 오.
아 진짜요? <laughs> 몸 풀리고 있어 지금. 진짜.
기름, 기름 넣으시고.
지금 자연흡기 팔 기통 가솔린 보충 중입니다 지금. 근데 물이 얼마 안 나. 물이 얼었다. 다음에 누나 누나 물 뺏어 먹어야 될 거야.
어, 어.
스틱 놓고 왔어.
<laughs> 얼마짜리라고요? 스틱?
이십사만 원. 이거 놓고 하면 와이프한테 등짝 맞을 뻔.
젤리 그거 뜯을 건가요?
네.
저 하나만 주실래요?
나도 인기.
카본 아니야?
네, 카본이에요. 레키 새로 생길 수 있었는데. 까비스, 까비스.
아, 아쉽다. 레키 살 수 있었는데. 아, 멋있다. 멋있긴 멋있다.
볼만하다 여기는. 조심해야겠다.
되는 건 됐죠?
에? 어, 거치, 거치.
내려가는 게 삼 점 사 킬로미터래.
삼 점 사 킬로미터?
앞에까지만 좀 가서 삼 점 삼.
아, 다 내리막인가요?
그런 것 같은데요?
네. 마리반점 가나요? 탕수육이 맛있는 마리반점.
탕수육 위에 뭐 바삭바삭한 거 올려주지 않았나요?
양이 별로 안 됐던 것 같은데.
<laughs> 누나 점프 되겠어요?
어, 나 다리 짧은데?
할 수 있어!
다 빠진다고.
내가 너무 겁을 줬네.
다래 씨, 이번에 지갑도 받으셨고 이번 코스 어떠셨나요?
아이, 맨날 lowest 올 때마다 안 힘든 적이 없습니다. 근데 저 두 번만 더 나오면 티셔츠 받습니다. <laughs> 티셔츠에 그거 넘버링도 되어 있대요.
네, 꼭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성기 씨, 이제 코스 끝났는데 윤희 씨한테 한마디.
여보, 패치 받으려면 두 번 더 와야 돼.
<laughs>
나는 난 한 번 남았거든.
성경은 성경은 한 번.
오늘 코스 어떠셨는지 그리고.
진짜 힘들었어요. 이게 눈 때문에 아 이게 피로도가 일반 산 두 배인 것 같아요.
네. 나도 지난번보다 더 힘들었던 것 같아.
네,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산행 후에는 멋있는 신발씩.
되다.
지금 카메라 의식한 건가요?
무언가 황선희 씨입니다.
모험가의 발자국.
무언가의 발자국.
백짬뽕이요? 흰색 짬뽕인가?
자, 해물볶음 간짜장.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짬뽕 먹어야 돼. 아니, 백짬뽕 먹어야 돼. 간짜장 먹을까? 간짜장 이인이네?
간짜장 저랑 같이?
같이 드실래요? 아, 저랑 간짜장 드실래요?
그냥 간짜장? 짜장밥 먹을까?
짜장 먹었어요?
짜장 먹으러.
아,
아, 면 먹어.
짬뽕밥이 있네? 근데 저희 집도 중, 중국집에서는 네.
아, 진짜요? 중국집 원래 옛날에는 부장을 했는데.
아니 저희 저희 저는 제가 중국집 하는 거 엄청 창피하게 생각했어요. 짱깨로 돌릴까 봐.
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잘 숨기고 있었는데 갑자기 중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 야 여기 박성기가 누구야 이러는 거예요. 전데요. 그러니까 너가 평화가 아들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때 소문 다 나가지고 애들 볼 때마다 나, 나 짜장면 주면 안 돼? 맨날 이래요 애들이.
선생님 너무 싫었겠다.
아 진짜 싫었어요. 그 다, 다 하라고 그랬어요. 점심시간 와가지고 야 너 짜장면 어디서 해? 나도 주면 안 돼?
와우.
대짜 시키길 잘했다.
미쳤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천천히, 천천히.